신동아골프 멤버십을 시작합니다. 골프는 팀운동인데 비싼 그린피, 어려운 수도권 라운딩 예약 고민되셨죠? 이 모든 게 가능한 골프 회원권이 있습니다. 비싼 그린피 할인, 성수기 부킹 해결, 안정적인 부킹 서비스까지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신동아골프 멤버십. 수도권 명문 골프장 삼십여 곳과 정식 제휴로 가입 즉시 부킹 가능하고 특별 무기명으로 사 인 모두 그린피 할인을 받고 주중 주말은 물론 성수기에도 법인 부킹 고민을 해결해주며 정기적 해외 골프 투어 서비스까지 회원 온라인 부킹으로 안정적이고 빠른 예약을 제공하는 아주 착한 회원권. 십오 년간 회원 재가입으로 안정성이 입증된 믿을 수 있는 신뢰의 기업 신동아골프. 무엇보다 이 모든 것을 누리고 보증금은 백 퍼센트 환불. 이런 말도 안 되게 착한 회원권 신동아골프 멤버십.